어, 이제 모든 오늘의 모든 스케줄을 다 끝내고 옷 갈아입고 왔습니다. 지금 몇 시야? 네 시네. 우리 서울 구경, 코엑스 구경할래? 코엑스가 많이 바뀌었대. 한 삼, 사 년 전에 와보고 안 와봤어. 뭔가 새로운 게 많이 생기, 생긴, 생겼을 것 같아. 밖에 막 킥보드 날아다니듯이. 크리스마스라 와, 트리가 있네. 우리 집에 안 만들어 놓을 거지? 우린 크리스마스, 크리스마스 때 보라카이 갈 거라.
또 틀이야.
어, 자꾸 트리만 나오네. 사람 너무 많다. 부끄럽다.
가자.
현, 현대백화점 식품관 참치 해체쇼. 음, 참치 대가리야.
어.
얼마 크네?
아까는 참치 한 마리 있었어.
크게? 엘리.
더 엘리.
해피필스? 해피필스가 뭐야? 어? 이거 짠. 뭐야, 약 사러 왔어?
이거 봐.
우와.
이거 핑크 화이트 모두 소진됐대.
매장 이용해 보시면 담으시면 되고 추가 요금 없으니까 눌러 담으시면 되겠습니다.
아, 저기 무게가 아니라 그냥 담으면 돼. 내 꽉꽉 알아서.
그렇죠. 여기 보시.
그냥 갖고 와서 담는 거야?
어, 백 그램 봉투 삼천이백 원.
아.
짠. 여기다 담으면 된대.
네, 원하시는 거 막 담으시면 돼요. 요거 시식용으로 한번 드려볼게요.
어.
네, 이게 칼시린이랑 칼슘 들어있는 빈 모양 젤리인데요.
감사합니다. 어, 저 맛있다. 젤리 종류 엄청 많네.
음!
근데 이거 맛있다. 이거 좀 몇 개 담아줘.
이거? 이거 색깔별로 하나씩 담을까?
우리 얘가
아, 자기 이 스티커도 이렇게 파는 건가 봐. 나중에 병, 병 할 때.
네, 스티커도 저희가요, 어, 공병에 한해서, 그러니까 예, 여기 보시다시피 아무것도 없지 않습니까? 스티커가 없기 때문에 저희가 하나씩 제공해드리고 안에 문구가 다 다릅니다.
아, 예, 예.
뭐 생일 축하해요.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뭐 이거 먹고 떨어져, 뭐 여러 가지가 있거든요.
아, 담았어, 약?
응, 다섯 알.
약 더 해. 하나, 하나? 그래서 반씩 나눠 먹기?
바나나 젤리.
귀엽다.
바나나 젤리.
위생장갑을 착용합니다. 용기를 고릅니다. 젤리를 채웁니다. 스티커를 고릅니다. 카운터에서 스티커와 마개를 부착합니다. 그리고 행복한 하루를 보냅니다. 어!
파인애플 젤리.
파인애플. 저기 이거 완전 쫄깃이래.
이건 쫄깃인데?
이건 더 완전 쫄깃 아니야? 이건 그냥 쫄깃, 이건 완전 쫄깃. 어, 이렇게 이렇게 선물. 어. 야, 뭐 서울에, 서울에 별게 다 있어.
놀러 온 것 같다.
그지?
진짜. 자기!
어? 오, 애기들, 애기들, 애기들 좋아하는 거다.
음, 티라노사우루스. 이거 잠길 정도로 담아야 되잖아. 이제 잠길 것 같은데?
그래.
봐봐. 기쁠 때, 우울할 때 하나씩.
<laughs> 해피필스. 이 해피필스가 뭐 하는 곳이냐면, 여자친구 당 떨어졌을 때 건네주면 뽀뽀다, 뽀뽀 받을 수 있는 젤리 약품. 그게 이거.
음, 자기도 나 당 떨어졌을 때 이거 주고 뽀뽀 받는 거야?
이거. 그래. 이거 준 거 먹자.
사장님이 서비스로 주셨어요.
어, 서비스. 먹어보자. 줄을 서. 저기는 와플집인데 맛있어?
응, 맛있어.
맛있지? 봐봐, 앞에 보여줘. 젤리가 어떻게 보면 불량식품인데 그렇게 불량식품 맛은 안 나.
응.
건강한 젤리 맛.
아니야, 건강한 건 아니야. 맛있는 젤리야, 맛있는 젤리. 음, 나는 하리보보다 맛있는 것 같아.
어, 나도. 그러면 거의 젤리계의 최강자 아니야? 하리보보다 맛있으면? 우와, 처음 봤어요. 예. 별빛 도서관,
별빛맛, 별마당 도서관.
별마당 도서관. 와, 우와, 이게 다 책이야. 저 위에 거 어떻게 꺼내? 야, 근데 난 책을 그렇게 좋아하질 않았어. 별마당 도서관 맞지?
응. 트리도 있다.
이쁘게 잘 해놨네. 손 댈 수 있는 데는 꺼내서 봐도 되는 건가?
응.
내가 당구는 좋아하진 않지만 쭉 아마추어 당구대회네.
자기 당구 몇 차?
나 당구 못 쳐. 당구 열심히 하세요. 여기 우리 결혼하기 전에 연애할 때 많이 왔었는데, 그지?
맞아, 영화 여기서 엄청 많이 봐.
어, 코엑스에서 엄청 많이 봤는데 지금 되게 많이 좋아졌어. 이거 봐. 와, 진짜 좋다.
근데 미끄럼틀 없어졌다.
미끄럼틀 저 끝에 있지 않나?
없어졌어, 여기 중간에서.
마블 전시관. 이런 거 모양 비쌀 거야. 그래서 안 사는 걸로. 한번 들어가 볼까? 와, 칠십삼만 오천 원. 근데 이게 하나하나 다 이렇게 바꿀 수 있나 봐. 이것도 손이 없어졌네. 얘는 얼마야? 팔십구만 원.
팔십구.
그릇?
사춘기 그렇지.
응, 게임기 하고 있어, 몰래. 어, 이거 알지?
어, 전기.
어, 나 악당. 어? 저기 얘 걔다. 퀵실버인가? 빠르네. 자, 자기 서봐.
예뻐?
어. 하나, 둘, 셋. 도착했습니다. 밥 먹으러. 여기는 제가 몇 년 전이야? 칠, 팔 년 전에 서울에 있을 때, 에프씨 서울에 있을 때 정말 정말 많이 왔던 곳. 그래서 그 서울 오게 되면은 무조건 무조건 와요. 여기서 서울에 있을 때 회식도 많이 하고. 감악산 생고기구이. 우리 신진호 선수가 여기 근처에 사는데 진호도 여기 맛집이라고 인정한 고깃집입니다. 한번 들어가서 밥 먹어야지. 어, 자기 기다리고 있었어?
응. 아니, 삼겹살 시켰어.
몇, 몇 인분?
삼 인분.
했어? 이제 먹자. 짠. 오, 고기죠? 고기. 생삼겹살 두꺼운 거 봐. 그리고 이게 부추가 맛있어. 콩나물은 이제 구워 먹는 거고 부추가 너무 맛있어.
맞아.
일 인 일 부추지?
그렇지.
그지? 저기 이제 먹자. 이제 먹자.
응.
여기는 된장찌개가 진짜 기가 막혀. 된장이 좀 달라, 그지? 짠. 클리어. 이거 오늘 세 접시 먹었어.
클리어. 이제 갑시다. 일구역 내로.
음.
일구역 내 가게에 도착했습니다. 아, 추워. 날씨 되게 추워.
추워, 빨리 들어가.
여기가 홍대. 와, 사람 많죠 앞에. 자, 일로 가야 돼.
어디?
여기 가시죠. 크루이프 십사.
삼 층.
어, 아, 이게 자기 앙뽀또.
이거, 이거 뽀또.
앙뽀또. 이거, 이거.
흑땅.
설, 흑설탕 밀크 케이크. 밀크, 밀크티 케이크. 크루이프. 담배 피시네.
나 근데 너 골키퍼 보면은 왜 얘기를 안 하냐?
어?
얘기 왜 안 하냐?
누가?
너는?
누가?
그게 왜, 왜 그렇게 심각하게 할 이야기야?
그냥 술 먹었어요?
아니?
아, 아이, 아이.
안녕하세요. 이틀 연속 보네요. Very nice. 또 찍어 이거?
아, 이거는 이제 제대로 찍어야지. 어제는 잘 못 찍어서. 아기자기하게 이쁘네. 여기가 크루이프 십사 축구 컨셉이고 그럴 줄 알았는데 아기자기하게 이렇게 잘 해놨어요.
이것도 예쁘다.
그지? 뭐 소품 하나하나가 이쁘게 잘 해놨어. 축구랑 무슨 약간 뭐 유럽에 온 느낌. 뭐야 이거? 이게 우리 옛날에 할머니 집에 있던 건데? 우리 이거야. 지금 시대가 어느 때인데, 어? 호날두 유니폼을 입고 안 되겠네.
맨시티 맨유 하잖아 오늘. 단체 대관 있다고.
아, 오늘 뭐?
단체 대관 있잖아 일단.
맨시티랑 맨유?
어.
아, 오늘 맨시티랑 맨유야?
음. 딱 두 시 반에 맨유 팬이 단관했어.
아, 맨유 팬이? 맨시티 팬도 있죠?
아니 맨시티 못 들어와.
왜?
완전히 그냥 맨유만, 맨유 애들이 단관을 했어.
아, 진짜?
어, 그, 나 그래서 맨유 팬이랑 이거 이거 했지. 그 옛날에 에프서울 강내 아나운서 방 그, 그 친구가 여자애가 다 이제 해가지고 했는데 많이 안 올 것 같은데.
어, 대관해서 이제,
조수혁 씨를 위한 씨를 위한 설탕 크림 샤워 케이크. 아, 손님 많을 때 오지.
아, 에이, 없는 게 편하지, 찍기. 많으면 부끄러워서 카메라도 못 들고 댕겨. 아, 사장님 보기 좋아요.
네.
여기는 맥주도 내가 처음, 내가 맥주를 잘 몰라서 처음 보는 게 되게 많아.
블루문, 블랑 이런 거는 여, 여자 여성분들이 엄청 좋아하지.
나 양 그림 그려진 이거 처음 봐요.
코젤다크 유명해.
코젤? 오늘 맨시티랑 맨유 경기 하는데 맨유 팬들이 어, 단체로 대관해서 와서 응원하면서 본다고 하더라고요. 우리 일구일구도 맨유 팬입니다.
맨유 팬, 서울 팬, 울산 팬.
빠르네.
금방 만들긴 하는데
음, 자기 거기 앉아.
한다고?
와.
이게 그렇게 인기 있는 그 흑설탕 밀크티 케이크.
대부분 이거 먹으러 오면서 커피를 마시는 거지. 커피도 근데 맛이 있으니까.
그지, 그지. 커피랑 이거 케이크.
크루이프 십사? 어, 크루이프 십사는 프리미어리그 축구 경기가 있으면 이렇게 틀어줘요. 이렇게 다 앉아서 보는 건데 오늘은 맨유 경기를 사람들이 대관을 해서 이따가 맨유 경기 시작하면 사람들이 몰려올 것 같아요. 어우, 뭐 아홉 시에 도착했는데 얘기를 하다 보니까 길어졌네. 오랜만에 반가워서 이제 빨리 호텔로 들어가서 씻고 자자. 내일 우리 오짱 결혼식 가야 되니까. 그러면은 빨리 호텔 들어가겠습니다. 짠, 호텔 도착. 지금 몇 시니? 한 열두 시 반? 빨리 자야 돼 이제.
늙었어, 우리 너무 피곤해.
아, 힘들어 힘들어. 들어가서 잔 다음에 내일 우리 문희 문희랑 성민이랑 점심 먹고 이제 오짱 결혼식 같이 가야지. 그럼 내일 다시 한번 찍겠습니다. 오늘은 이만. 안녕. 아이고, 이제 체크아웃 하러 내려가야지. 아, 같이 나야지 뭔 소리야. 어, 애들 만나서 밥 먹으러 왔습니다. 여기 갈비찜 유명한 데야. 갈비찜 안 먹어봤지?
네, 처음 먹어봅니다.
기가 막혀. 들어가자.
강남에서 밥을 처음 먹어봅니다.
우와, 오래, 오래 진짜 오랜만이다. 어, 이거 진짜 맛있어. 너네 안 먹어봤지? 머리 왜 이렇게 커? 와, 이제 밥 다 먹고. 버터핑거 알지?
네, 버터핑구요?
어.
버터핑거요?
진짜 몰라? 아, 진짜?
처음 들어보는데. 네.
아, 버터플라이는 알아요.
어, 편지. 버터핑거.
와, 야, 이거는 찍을 만하네.
밥 먹고 바로 왔어. 자, 압구정동 순노래방. 옛날에 와이프랑 연애할 때 여기 많이 왔었는데.
너의 곁에 키를 낮춰 눕겠다고. 언젠가 그대 돌아오겠죠 내게.
실수인지도 몰라. 아니라 생각지는 마. 언제나 이제 고백할게. 처음부터 널 사랑해왔다고. 내 마음대로 나만 생각했어. 네가 날 세상을 다 뒤져도 나 같은 남자라는 걸 아니. 하지만 정말이 부족한.
잘생겼다! 멋있다! 아, 멋있습니다. 축하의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아, 꽃냄새를 맡으면서.
아, 세리머니인가요? 네. 골키퍼가.
군대 잘 갔다 와.
나타났다. 나타났다.
군대 잘 갔다 와.
아, 이거 베리나이스 안 찍어요.
군대 잘 갔다 와.
마지막 very nice.
우리 우리 여기 오짱 결혼식에서 만났는데 오늘 며칠이야? 팔 일이네. 내일 군대 가네.
오늘 머리 밀어요.
오늘 머리 길고 사진 찍어서 한번 보내줘.
아, 한 단톡방에 올릴게요.
알았지? 바로 올려줄게. 어, 잘 갔다 와.
병정이네.
어, 최기박 선수.
어, very nice.
어, 오랜만이네요. 얼굴이 많이 바뀌었어. 갈 때는 애때였는데 지금 남자 돼서 카메라 대니까 갑자기 말이 많아졌지? <laughs>
아, 그만 찍어.
아저씨!
아, 결혼식장까지 와가지고 이거 카메라를
아, 운전을 하셔야죠.
아버지 못하고 가.
우와, 에스엠타운.
어, 뭐 한다 여기.
헉, 뭐지?
크리스마스 준비하나 봐.
그런가 봐.
이제 울산 가자. 이제 수서역 친구한테 차를 보내야 돼서 지금 대리기사 아저씨한테 차 부탁하고 에스알티, 에스알티 타고 갑니다. 수서역을 처음 와봤는데 오, 생각보다 크네. 아, 그럼 이제 울산 가볼까요? 어, 이제 울산역에 막 도착했습니다. 몇 시냐? 여덟 시 반.
이제 얼른 베리 데리러 가야 돼.
그래, 이제 베리 데리러 가자. 짠! 집에 도착했습니다. 어, 이박 삼일간의 일정을 마치고 무사히 도착했습니다. 이제 씻고 자야겠다. Very nice 조수혁이었습니다.